근데 돈을 따라가면 돈이 안 모여요. 돈을 따라오게 만들어야지.
음.
그래도 비처럼 쏟아지게.
네.
부산 애기씨 소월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근데요, 제가 부산 애기씨라고 하니까 부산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의정부에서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왜 부산에 계신가요?
부산 사람이라서 부산 애기씨입니다. <laughs> 자기 PR 시대.
아, 그렇다고 부산 사람들이 점사를 안 봐주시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근데 방문 손님들이 전화를 했다가 의정부라고 하니까 알겠습니다 하고 끊더라고요.
전화점사도 가능하다.
네, 전화 좀 써도 되니까 다를 거 없어요.
이번 시간 주제가 집에 이 물건을 놓으면 돈이 비처럼 쏟아질 수 있다.
또 돈이에요.
<laughs> 많은 분들이 이제 또 금전적으로 힘들어 하시다 보니까, 네.
그렇죠. 근데 돈을 따라가면 돈이 안 모여요. 돈을 따라오게 만들어야지.
혹시 돈이 따라오게끔 하는 그런 뭐 금전 풍수 약간 이런 게 있을까요?
없죠.
없나요?
네.
<laughs>
그래도 비처럼 쏟아지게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금전운을 상승시킬 수 있는 물건을 제가 알아왔죠.
네. 네. 제발 알려주세요, 선생님.
<laughs> 궁금하신가요?
<laughs> 네.
우선 거울. 거울은 원래 현관 앞에 두면 안 되잖아요. 이 거울 위치에 따라 또 금전운이 올라가냐 내려가냐 딱 틀려요.
음.
우리가 평소에 알던 현관에 딱 들어왔을 때 왼쪽 부분에 거울을 놔두면 금전이 올라가고 오른쪽에 놔두면 명예, 애정운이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되고, 쌀은 우리가 재물을 뜻해요. 그래서 옛날부터 쌀은 진짜 완전 한가마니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근데 꿈에서 나와도 쌀은 재물이거든요. 집에 쌀이 안 떨어지게 해놓으면 돼요. 그리고 침대 옆에 조그만한 관엽식물, 그거를 좀 놔두면은 스트레스나 그런 걸 좀 정화되는데, 그 중에서 스투키, 개운목 이 두 가지는 사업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좋고, 금전수, 돈나무라고 하죠.
네네.
그거는 햇빛 많이 안 줘도 되고 물 자주 안 줘도 되고, 그러니까 키우기 편해요. 그런 거를 갖다가 잠자는 곳 옆에, 침대 옆에 놔두면은 재물운이 조금 상승한다. 그래서 그 정도로만 놔두면은 될 것 같아요.
이 거울을 이 왼쪽에 오른쪽에 두 개 다 놔두면은 좋을까요? 아니면 그냥 한 곳에만 잘 놔두는 게 좋을까요?
근데 양쪽에 놔둘 자리가 있어요?
집에 막 신발장이 많이 붙어 있기도 하잖아요.
네.
이제 그런 게 뭐 양쪽에 있다고 하면은.
큰 거울은 별로 안 좋은데 요즘에는 붙박이처럼 다 붙어 있잖아요.
맞아요.
큰 것보단 작은 게 좋아요. 근데 큰 게 붙어 있다고 하면은 그냥 작은 거 그것만 맞은편으로 놔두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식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간단하게 옆에 침실 옆에.
네, 사람 허벅지 밑으로 사람 키만한 거 놓으면 안 돼요. 작은 거 그런 거 놓으면 되고, 스투키나 개운목, 특히 개운목 같은 경우에는 사업하는 사람들, 창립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큰 걸로 주시면 좋아요. 창립하면은 꽃 같은 거 주잖아요.
맞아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큰 걸로, 그런 걸로 보내주시면.
혹시 이 앞에 말씀해 주신 게 이제 집에만 허용이 되는 건지 아니면 또 사업장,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 워낙 많다 보니까 거기에도 포함이 되는 건지도 궁금하거든요.
포함돼요. 집, 사업장 이런 데 다 포함돼요. 현관 앞에 거울 왼쪽에 놔두면 재물, 오른쪽에 놔두면 명예, 애정 이렇게 올라가고, 쌀 같은 경우에는 쌀벌레 생기지 않게 이렇게 잘 보관해 두시는 게 좋고, 특히나 장독대 같은 데에다가 놔두지 마세요. 그렇고 현관 항상 깨끗하게, 그리고 잠자는 곳 침대 옆에 무릎 밑으로 조그만한 스투키, 개운목, 그리고 돈나무, 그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정도 놔두면은 재물운이 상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